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치소 CCTV 영상 일부가 결국 온라인에 퍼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의원들이 서울구치소 현장 검증에서 영상을 열람한 직후 19초 분량이 커뮤니티에 유포된 겁니다. 영상에는 윤 전 대통령이 자리에 앉아 특검을 향해 무언가 말하는 장면과 난감해하는 집행관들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하지만 옷차림을 두고 미결수복 차림이라는 주장과 속옷 차림이라는 주장이 엇갈리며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국회 법사위의 열람 자체가 위법이며 교정시설 CCTV는 비공개 원칙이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반면 민주당 의원들은 영상을 통해 제왕적 태도와 집행 거부가 확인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도 국격이 훼손됐다는 비판과 예상대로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다는 반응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CCTV 영상 유포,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공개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전직 대통령 망신주기일 뿐일까요?